오늘은 꼭 학교 마치고 날 따라오도록 해. 그리고 잠시 후 저는 안 들어가요. 패배를 인정합니다. Hi, 오랜만에 자막입니다. 목소리가 쉬어가지고 오늘 하루 목소리 없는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주말 잘 지냈니? 하여튼 반갑습니다. 내일 합방 있는 날이라서 무리하게는 하지 않을 거고 일단 그림 선물 받았어요. 뭐 평소에도 그림 많이 받지만 오늘 받은 거는 조금 특별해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주시는 그림이 특별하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제가 아끼는 동생이 있는데 그 친구가 일러스트레이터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엄청 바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서 그림을 그려줬어. 감동. 고마워. 곧 뭐야, 뭐 어쩌라고, 곧 뭐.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자랑스러운 내 귀여운 동생 그림들 보여줄게요. 첫 번째 그림. 짜잔. 와, 이거야. 손가락도 따라 해주고 싶은데 한계가 있어. 너무 이쁘다. 고마워. 이게 제가 조금 힘들 때 그 친구가 열심히 하나하나 그려서 저한테 보내준 건데 그 당시에는 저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오늘 밤에 보니까 막 눈물이 나는 거야. 날 위해서 이렇게 그려주다니. 그래도 뭔가 해야겠지. 뭐 해줄까? 그 친구가 들어와 있으면 참 좋겠는데 아마 바빠가지고 대충 상황극 해줘야겠다. 저기, 그려줘서 고마워. 감사 인사를 그때 했어야 됐는데 그때 용기가 안 나서 그랬어. 미안해. 대신 빨, 오랜만에 하니까 존나 힘드네. 다음 거. 이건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다.
안녕하세요. 자, 최동땡이다. 잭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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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팟.
이거 어떻게 컨셉을 했더라. 아, 맞아, 이거 했다. 어이, 오늘도 지각이야. 선도부 위원장으로서 그냥 넘어갈 수 없어. 오늘은 꼭 학교 마치고 날 따라오도록 해. 그리고 잠시 후 저는 안 들어가요. 패배를 인정합니다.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다. 너 벌점 3점이야. 이게 뭐야? 넥타이는 똑바로 해야지. 일로 와봐. 뭘 보는 거야? 너 눈이 변태 같아. 벌점 3점. 그리고 호감도가 높을 때 너 벌점 100만 점. 왜냐하면 내 마음을 설레게 했으니까. 하여튼 그런 거야. 그리고 호감도가 max인데 성인 게임일 때 인정합니다. 이거 말고는 저기 나 보건교육 점수가 조금 낮아서 혹시 괜찮다면 오늘 마치고 우리 집에서 알려주지 않을래? 다음 것도 하고 싶은데 참는다. 음지 방송이었다면 바로 했을. 다음 아바타가 뭐지? 아니, 이거는 누가 봐도 마망인데. 이거잖아. 여러분, 여기 있는 그림 그린 분이 쏘는 겁니다. 이거지. 여러분, 동생이 쏘는 겁니다.
Ain't looking for enemies, but I ain't playing nice.
Are you winning, son?
What the fuck? What the fuck?
하여튼 제 동생이 사는 겁니다. Good. 다음. 이 친구도 귀엽죠? 죄송한데 가슴 근육 때문에 안 돼요. 저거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 너를 반으로 쪼개서 죽여버릴 거야. 이것도 틱톡하면 귀여운데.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아여보게 아여보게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강의실로 하천 교수님이 문신 때문에 긴팔 입고 오래. 난 시작도 전에 눈을 감았지.
죽이는 1인칭 시점.
이런 살인마한테 생을 마감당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다음 거. 아니, 근본 이거예요. 뭐야, 뭐야, 뭘 봐. 어떤 말을 해도 용서받을 수 있어요. 말. 보셨죠? 혼내고 싶은 마음이 안 드시죠? 그래서 보통 그거 할 때 많이 쓰고 있어요. 구걸. 짜잔. 이렇게 선물 받았습니다. 완전 이쁘게 잘 나왔다. 그려주는데 고생 너무 많았고 힘들 텐데 신경 써줘서 고마워. 내가 뭐 해줄까? 감사합니다. 그려줘서 고마워요. 알려줘서 고마워요.
라피란다.